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생활을 5년 정도 했습니다. 33살에 늦지도 빠르지도 않은 그냥 적당한 나이에 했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은 워낙에 빨리 하는 사람들은 빨리 하고 늦게 하는 사람들은 늦게 하다 보니까 저도 나이와는 상관없이 그냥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하면 좋겠다고 생각하다가 2년 정도 연애를 한 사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나름 준수한 외모로 주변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2살 연상의 남자친구는 날카롭게 생긴 외모와 다르게 마음이 약한 면이 있었어요. 그 반전 매력에 빠져서 그 사람이 먼저 고백한 이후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웃음 코드나 취미생활이 비슷했던 저희는 점점 더 서로에게 끌렸고 싸우기도 많이 싸웠지만 결국에는 결혼까지 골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둘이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서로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던 날 저는 순간 결혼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바로 아들을 끔찍하게 생각하는 남편의 어머니 때문이었죠. 처음 같이 밥을 먹는 자리에서 저에게 예비 시어머니였던 그분은 대뜸 이런 질문을 하더군요. 우리 애가 밖에서 참 인기가 많지? 네? 아, 네. 어머님이 멋있게 낳아주셔서 그런지 저희 사귀기 전에 인기 많았었어요. 그랬겠지. 내가 어디 나가서도 안 꿀리게 얼마나 애지중지 키웠는데 결혼하고 나서도 네가 마음고생이 많지 않을까. 나는 그게 걱정이야. 아, 그런 일은 없어야겠죠. 그래도 호민 씨도 연애하면서 그랬으니까 결혼해서도 가정에 충실한 남편이 될 거라고 믿어요. 또 그래야 하고요. 그거야 여자 하기 나름이지. 네, 제가 잘해볼게요. 며느리 될 사람 앞에서 무례하게 말씀하시는 예비 시어머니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연애를 하면서 남자친구 어머니가 남자친구를 끔찍하게 생각한다는 건 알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하다는 걸 그 자리에서 느낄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건 남편 고향이 지방이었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 수도권에서 살 우리를 생각하면 자주 만나지 않아도 된다는 것 때문이었죠. 아무리 시집살이를 한다고 해도 솔직히 지방에 살면서 힘들게 하기는 어려울 테니까요. 그 이후에도 몇 번의 고비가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일은 따로 안 하셨지만 혼자서 바쁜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결혼 준비를 하는 도중에 크게 간섭하는 일은 없으셨어요. 대신에 혼수를 하는 과정에서 한번 큰 소리가 오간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희 둘은 혼수를 크게 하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너무 거칠애식의 결혼식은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어머니 쪽에서 노발대발하면서 혼수를 안 하는 게 말이 되냐며 난리를 피우기 시작하셨어요.
내가 우리 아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혼수를 안 한다는 게 말이나 돼? 다른 집들은 외제차에 온갖 고급 가전제품에 할 거 못할 거 다 대주고 들어오는데 말이야. 귀하게 키운 우리 아들을 어디 공짜 취급하고 난리야. 엄마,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 둘 다 합의를 본 거예요. 집도 우리 둘이 같이 장만하고 각자 차도 쓸만하게 있고 가전제품이야 몇 개만 새로 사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한 거예요. 필요 없다. 새 집살이 시작하는데 쓰던 거는 무슨 쓰던 거. 집이야 뭐 한두 푼이라니 그게. 그건 당연히 둘이서 같이 준비를 하는 거지. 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논리에 저는 속으로 입이 떡 벌어졌지만 일단은 후퇴를 했습니다. 몇 번 안 겪었지만 저 고집이 황소고집보다 더 세다는 걸 이미 파악을 했기 때문이었죠. 저희 부모님도 제 이야기를 듣더니 완전히 화가 나셔서는 큰 소리를 내셨어요. 예, 당장 그 집 전화해. 나도 내 딸 못 준다고. 옛날에는 다 남자 쪽에서 집하고 여자가 혼수하고 했다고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그게 아니잖아. 무슨 조선시대에 살았다니, 그 양반들은? 나도 너 못 보내. 엄마, 진정해요. 일단 그이도 어머니 말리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이게 무슨 경우냐고 이게. 아유, 진짜 승질나서 원. 참아요, 엄마. 나도 당하지만은 않을 거니까. 진짜 아니면 나도 이 결혼 안 해요. 저도 성격이 호락호락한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시어머니가 더 나가면 아예 결혼을 안 할 생각이었어요. 아무리 둘이 좋아도 결혼은 가족 대 가족이 합치는 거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부모님 마음까지 상하면서 진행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예비 남편인 남자친구와 만나서 서로 돈을 모아서 집도 하고 필요한 것들을 마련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들한테는 꼼짝 못하는 시어머니 덕분에 그래도 이 상황을 마무리할 수 있었네요. 그렇게 살짝 삐그덕거리긴 했지만 저희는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솔직히 다른 사람들도 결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정도 어려움은 겪는 거라 생각을 하면서 저를 다독였어요. 그렇게 결혼 후 이제부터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는 길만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금세 또 우리 부부에게 불행이 찾아왔어요. 결혼하고 나서 저희는 1년 정도는 신혼을 즐기자며 아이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3대 독자였던 우리 남편에게 온 친척들의 관심이 전부 다 쏠려 있었더라고요. 1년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여기저기서 왜 아이를 갖지 않느냐며 보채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는 어차피 저희도 슬슬 아이를 가질 계획을 세우고 있었기 때문에 날짜에 맞춰서 계획을 실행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록 우리에게는 새 생명의 축복이 찾아오지 않더라고요. 처음부터 잘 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 둘은 일단은 더 노력을 해보기로 했죠. 그리고 사실 주변 어른들이 급했지 저희는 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계속해서 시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저희에게 아기 소식은 쉽게 찾아오지 않았어요. 아, 여보, 왜 남들은 벌써 둘째, 셋째까지 낳을 때 우리는 한 명 갖는 것도 이렇게 어려울까? 걱정하지 마. 나는 우리 둘만 살아도 충분해. 너무 걱정되면 병원을 한 번 더 가볼까? 병원 이미 다니고 있는데도 안 되는 거잖아. 우리가 좀 어려운 케이스라고 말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건 진짜 너무한 것 같아. 어머니도 매번 전화 와서는 보채는 거 진짜 힘들기도 하고. 엄마는 걱정하지 마. 내가 전화 드릴게. 스트레스 주면 더 안 된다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아이에 대해 급한 마음은 없었습니다. 남편 말처럼 둘이 사는 것도 충분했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제 생리 주기의 배란일까지 다 파악하고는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하셔서 이번에는 어떻게 됐냐, 시도는 해본 거냐, 이런 무례한 질문들을 마구 쏟아내셨어요. 심지어는 부부관계에 대한 내용까지 다 물어보시니까 진짜 나중에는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어딜 가도 들어보질 못했어서 저는 슬슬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얘야, 나 다음 달에 너네 집 옆으로 이사 간다. 네? 아니, 갑자기 이사를 오신다고요? 그동안에 아무 말씀 없으셨잖아요. 내가 무슨 너네한테 보고하고 이사해야 하니? 그런 건 아니지만 너무 갑작스러워서요. 그것도 저희 집 옆으로 오신다고요? 언제 집을 알아보신 거예요? 아유, 뭘 그렇게 꼬치꼬치 캐물어. 내가 다 알아서 했다. 어쨌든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어머니는 갑작스럽게 저희 집 옆으로 이사를 온다고 말씀하시고는 정말로 한 달이 채 안 돼서 옆집으로 이사를 오셨습니다. 언제 어떻게 집을 알아보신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저희 집과 걸어서 5분 거리로 오셨어요.
어머니, 근데 진짜 갑자기 이사를 왜 오신 거예요? 거기가 고향이시라 이쪽에는 아는 분도 없으시잖아요. 없긴 왜 없어. 너 지금 나 무시하는 거냐? 걱정 말고 이제 내가 니네 애 생길 때까지 옆에서 이것저것 해볼 생각이니까 아무 말 말고 따라. 그러려고 온 거니까. 일단 병원부터 가자. 어머니는 막무가내로 저에게 병원부터 가자고 하셨습니다. 저는 거의 등에 떠밀리다시피 해서 제가 평소에 다니던 병원으로 갔고 어머니는 거기에서 그동안의 진료 기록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셨어요. 아니, 얘 혹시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애가 안 생긴다는 게 말이나 되는 거예요? 어머니, 진정하세요. 며느리분 몸에는 이상이 없어요. 두 분 다 이상은 없지만 난임을 겪는 부부들이 요즘 꽤 많이 있습니다. 두 분 다 노력 많이 하고 계시니까 조금 더 기다려주시면 곧 좋은 소식 있을 거예요. 의사 선생님은 좋은 말로 시어머니에게 조언을 했지만 우리 어머니에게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 듯 했어요. 어머니는 병원에서 나오자마자 한의원으로 가더니 애 잘 들어서는 약을 지어야겠다며 남편 것과 제 것을 지으셨습니다. 솔직히 그것까지는 괜찮았어요. 저도 그 정도 노력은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그 뒤부터 시어머니의 간섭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저희 집 비밀번호를 한번 알게 된 이후로는 시도 때도 없이 집으로 찾아 들어와 안방에 야한 속옷을 넣어놓고 가신다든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하셨거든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어디 용한 곳에서 써왔다며 부적같이 붙여놓으셨더라고요. 저는 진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어서 어머니에게 말씀드렸죠. 어머님, 손자를 정말 원하시는 건 알겠는데요. 이제 더는 그만해 주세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여기에서 더 가시면 저 정말 어머니한테 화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이렇게 무작정 찾아 들어오시는 것도 그만해 주시고요. 뭐야? 이 되바라진 게 지금 뭐라고 하는 거니? 시어머니가 알아서 아이 갖는 거 도와주면 고맙다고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지금 그 싸가지 없이 말하는 본세가 그게 뭐야? 정말 해도 해도 너무 하시잖아요. 저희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다고요. 하, 참네. 네가 애를 잘 낳아봐라. 내가 이렇게까지 하나. 어떻게 결혼한 지 4년, 5년이 다 돼가는데 애 소식이 없어. 너 혹시 그 병원이랑 짜고서 사기치는 거 아니냐? 임신도 못하면서 내 아들 붙잡아 놓고 싶어서 수쓰는 거 아니냐고.
이제는 하다못해 별소리까지 다 들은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어머니에게 버럭 화를 내며 다시는 우리 일에 간섭하시지 말라고, 그럼 정말로 애를 낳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내버리고는 나와버렸어요. 하지만 거기에서 포기할 우리 어머니가 아니었죠. 어머니는 한동안 잠잠하시다가 갑자기 또 찾아오셨습니다. 예, 할 말이 있다. 네, 어머니 말씀하세요. 아이 관련된 것만 빼고요. 내가 그거 아니면 너한테 할 말이 뭐가 있겠니? 딴소리 말고 내가 알아본 병원으로 한 번 더 가보자. 니네 결혼한 게 5년이고 벌써 네 나이가 38이고 내 아들도 나이가 더 차기 전에 빨리 해결을 해야 할 것 아니냐. 알았어요. 그럼 그 병원까지만 딱 하고 여기서 멈추시는 거예요. 나머지는 저희가 알아서 해요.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하마. 어머니께 약속을 받아내고는 저희 둘은 어머니가 알아보신 병원으로 찾아갔습니다. 그 산부인과는 정말 유명한 곳인지 사람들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어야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며느님은 임신이 어려운 분이시네요. 자궁이 너무 약해서 아이가 들어서기가 힘든 환경입니다. 뭐라고요? 물론 약한 편이라고는 했지만 지금까지 노력만 하면 충분히 될 거라고 하셨었는데. 뭐 그 전까지는 그랬겠죠. 하지만 이제는 나이가 들면서 자궁 나이도 많아져 좀 어려워지셨어요. 안타깝게도 아이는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인 소리를 들은 저는 그 어느 말도 귀에 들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옆에서 우리 시어머니는 완전히 흥분 상태로 들어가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셨어요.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사기를 쳐도 아주 단단히 쳤어. 이래서 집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한다는 말이 있는 건데, 아이고 내 팔자야. 어머니는 집으로 가는 내내 소리를 지르셨고 저는 대답할 힘도 없어 넋이 나간 채로 집으로 갔습니다. 어머니도 제풀에 지쳤는지 곧장 본인 집으로 가시더라고요. 그 후로 어머니는 저에게 일절 아이 얘기를 꺼내지 않으셨습니다. 저도 그날 바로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이야기하고 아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생각하지 않고 우선은 우리 두 부부에게 집중하기로 이야기를 마쳤고요. 하지만 충격적인 사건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 저희 부부에게 어떤 간섭도 하지 않는 시어머니 덕에 저는 나름 평온한 생활을 유지했어요. 아이에 대한 슬픔도 있고 그저 평범하게 저의 삶을 살 수 있었지요. 그런데 제가 우리 시어머니를 너무 얕본 거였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뒤에서 정말 무시무시한 일을 벌리고 계셨거든요.
저는 다니던 회사에서 승진을 하게 되어 출장이 좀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방으로 나가는 일이 많아 하루 정도 외박할 일이 한 달에 몇 번씩은 있었고요. 그런데 제가 지방으로 출장만 가면 남편과 연락이 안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혼자만의 시간 보내느라 신나서 이러는구나 싶어서 봐줬죠. 남편에게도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할 테니까요. 하지만 점점 연락이 안 되는 걸 느끼면서 화가 나고 있었어요. 그러다 하루는 출장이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하루 늦게 와야 하는 걸 미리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연락이 안 되는 남편으로 인해 일찍 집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전달하지 못한 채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충격에 휩싸여 온몸이 굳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점점 떨리기 시작하더니 정신이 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여자와 우리 남편이 안방에서 완전히 발가벗고는 뒤엉켜 있는 모습으로 있었거든요. 남편은 아무런 연락도 받지 못한 채 그런 모습으로 저를 맞이하게 되어 꽤나 당황스러워하고 있었고, 그 상간녀는 뭐가 그렇게 당당한지 그 옆에서 웃으면서 저희 둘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더군요. 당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 옆에 여자 누구야? 여보, 내 이야기 좀 들어봐. 그게 있잖아. 아유, 이 어리버리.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벌벌 떨어요? 이봐요. 당신이 그 애 못 가는 며느리예요? 나 당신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소개시켜준 사람. 나한테 당신 손자 좀 낳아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몇 번 만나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게 애초에 애를 잘 가졌으면 얼마나 좋아. 뭐라고? 저는 제정신이 아닌 듯한 상간녀의 말에 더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배후가 시어머니라는 것에 더욱 충격적이었고요. 이때부터는 나도 당하고 살 수만은 없다는 생각에 침대 위에 그대로 있는 남녀의 사진과 동영상을 막 찍기 시작했어요. 당신들 내가 가만두나 봐. 절대 용서 안 해. 용서 못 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만두지 못해? 갑작스럽게 사진과 동영상을 찍힌 두 사람은 적잖이 당황을 했는지 핸드폰을 뺏으려 저에게 다가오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그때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증거물들을 찍었고요. 아무리 말려도 억척스럽게 사진을 찍어대는 저를 남편은 힘으로 저지를 했습니다. 그대로 주먹으로 제 얼굴을 내리치고는 마구 폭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던 상간녀도 같이 폭행을 하기 시작했죠. 결국에는 사진과 동영상을 찍었던 핸드폰은 완전히 부서진 채로 엉망이 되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저는 집에 들어온 지 반나절도 안 되어 일어난 이 모든 상황들이 너무 무섭고 힘들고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너무나 큰 상처가 되었고요. 믿어 의심치 않았던 남편이 나 몰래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고 그걸 무마하기 위해서 저를 이렇게까지 폭행을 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일단 저는 정신을 차리고 나서 곧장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모든 폭행의 흔적을 병원 기록으로 남겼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고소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하기에 저는 최대한 많은 증거물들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망가진 핸드폰은 곧바로 사설 수리업체를 찾아가 그 안에 들어있는 사진과 동영상 데이터들을 복원시켰죠. 물론 일부 증거물들은 돌려내지 못했지만 충분히 증거가 될 만한 것들은 차고 넘칠 정도로 복원이 되었기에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거기까지 하고 경찰서로 찾아갔어요. 저는 그 모든 증거물들을 경찰서에 제출을 하며 폭행죄와 신고할 수 있는 모든 죄목을 다 찾아서 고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은 증거물을 가지고 시댁으로 찾아갔어요. 역시나 거기에 남편과 상간녀가 같이 있더라고요. 며칠 동안 저는 고소 준비를 하고 이혼 소송까지 완벽하게 마친 뒤 받아낼 수 있는 최대한의 피해 보상비와 위자료를 변호사를 통해 계산해서 찾아갔습니다. 이런 상황을 전혀 모르는 이들은 아주 당당하기 짝이 없더군요. 네가 지금 여기를 무슨 낯짝으로 찾아오는 거니? 허, 기도 안 차네 어머니. 아니 아주머니, 인생 그따위로 사니까 살만하신가요? 뭐야? 아주머니? 이게 진짜 정신이 나갔나? 왜요? 또 때리시려고요? 어디 때려보세요. 그 엄마의 그 자식이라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었는데 내가 정신 나가서 당신들같이 쓰레기 같은 집안에 시집와서 이렇게까지 더러운 경험 왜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디 때려보세요. 죄목 더 추가하고 싶으시면. 하! 너야말로 한 집에 들어왔으면 의무는 제대로 해야 할 것 아니냐. 그걸 못하니까 우리가 이렇게까지 했지. 됐고요. 더 이상 말도 안 되는 걸로 입 더럽히고 싶지 않아요. 이제 곧 고소장 들어올 거고 이혼 진행될 거니까 당신들 싹 다 깜빵 들어갈 준비하고 있어요. 뭐야? 우리가 왜 깜빵에 들어가? 왜냐니? 나한테 한 짓 기억 안 나요? 무슨 짓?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증거? 증거야 차고 넘치지. 당신 자식이 얼굴도 모르는 여자랑 이 더러운 짓거리 하고 있는 것부터 나 때리고 폭행해서 기절시켰던 것까지 다 차고 넘치지. 뭐? 뭔 개수작이야. 우리 애가 그날 증거 다 없앴다고 했는데.
없애긴. 아직도 그 멍청한 놈 자식이라며 편들고 싶나 본데 그건 당신이 알아서 할 일이고 여기 증거물들 구경 잘 하시라고 가지고 왔으니까 들여다 보던지 말던지. 저는 이렇게 쏘아붙이고는 제가 가지고 있던 사진들을 전부 다 인화해서 가지고 가 그들을 향해서 뿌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제 얼굴에 먹칠이 되더라도 복수를 하고 싶어서 나머지 이 둘이 벌거벗고 침대 위에 있는 사진들을 죄다 집 앞에 붙여버렸어요. 그리고는 불륜 집안이라며 크게 써버렸죠. 솔직히 그쪽에서 이것에 대해서 고소를 해도 저는 상관없었습니다. 저의 목표는 딱 하나, 그들의 인생이 망해버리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들의 죄목이 훨씬 더 컸기 때문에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 후로 그들은 소환장을 받아 곧바로 경찰서로 붙잡혀 들어갔고 저의 전 남편과 상간녀는 제가 합의를 해주지 않으면 실형에 처할 위기에 빠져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싹싹 빌기 시작하더군요. 눈물 콧물 쏟아내며 나에게 잘못했다고 비는 그들을 용서해줄 마음은 눈꽃만큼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 시어머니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은 노인네는 더더욱 용서해줄 수 없었습니다. 그 여자는 저에게 직접적으로 잘못한 건 없었지만 3대 독자로 끔찍하게 여기는 아들의 인생이 망하게 생겼으니 그때부터 저한테 빌빌 기기 시작하더군요. 아가, 내가 이렇게 빌게. 내가 이렇게 빌어. 제발 한 번만 우리 아들 좀 용서해줘. 아니, 나 좀 용서해줘. 내가 잘못했다. 다 내가 잘못한 거야. 알긴 잘 아시네요. 맞아요. 당신 잘못이에요. 그렇게 끔찍하게 여기는 아들을 이렇게 본인 손으로 직접 망하게 만드셨네요. 이래서 부모 잘 만나는 것도 복이라는 소리가 있는 거예요. 이제라도 아셨으면 평생 반성하면서 사세요. 어디 한번 이번 기회에 뼈저리게 느껴보세요. 당신의 그 어리석음이 몇 명의 인생을 짓밟고 당신 자식 인생길을 망쳐놨는지. 그래서 전 그들을 용서하지 않고 형사처벌을 받게 해달라고 민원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제 마음처럼 되진 않더군요. 제가 전치주의 진단을 받았는데 검찰에서는 이 정도로는 구속감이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상간녀와 남편 모두 집행유예 선고만 내렸습니다. 참 이렇게 법이 허술할 수가 있는지. 그때 내가 안방에서 그들에게 쌍으로 절 폭력하고 개처럼 맞는 꼴을 검사가 봤다면 절대 이렇게 선고를 내리진 않았을 건데 말이죠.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고 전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전 거기서 끝낼 수가 없었어요. 억울해서라도 말이죠. 제가 가지고 있던 자료들을 가지고 남편 회사에 찾아가 증거들을 사무실에 뿌려버렸습니다. 남편이 다니는 회사가 그리 큰 회사가 아니라서 그 사진들을 보는 사람이 대부분이었고 그걸 본 사람들은 다들 경악하고 말았죠. 워낙 평소에 착하고 모범적인 걸로 알았던 남편의 이중적인 모습에 다들 놀라워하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제일 높으신 분에게 직접 찾아가 그동안의 일을 상세하게 말씀드렸고 그 대표님도 2주 정도 있다가 품위 손상의 이유로 잘라버렸습니다. 아마 그 대표님이 자르지 않았더라도 남편의 추잡한 사생활이 회사에 다 소문났으니 본인이 창피해서라도 먼저 그만두지 않을까 싶기도 했는데 말이죠. 그래도 참 통쾌했어요. 남편이 점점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니 10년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혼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껏 당했던 걸 보상이라도 받자는 마음으로 거기에 몰두했고 결국 제가 생각했던 위자료만큼의 보상을 다 받을 수가 있었죠. 그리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 상간녀란 여자는 남자와 바람을 피다 걸려서 이혼을 당했던 이혼녀였습니다. 그래서 돈이 궁핍해지자 대리모라는 일을 하는 여자였고요. 한마디로 애를 낳아주고 돈을 받는 그런 싸구려 같은 여자였죠. 결국 그 여자는 대리모가 불법이라는 걸 알고 일을 했기 때문에 벌금까지 물게 되었고 저 또한 상간녀 소송을 해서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결혼 생활은 종지부를 찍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 뒤로는 취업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방황을 계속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매번 제게 술을 먹고 전화를 해서는 자기도 어머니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면서 다시 돌아오길 간곡히 말했지만 제가 미쳤나요? 제게 손직원까지 하는 인간을 다시 만나면 제가 미친 거죠. 그래서 한마디 하고 연락을 아예 차단해버렸습니다. 이 세상에 여자들은 많지만 이제 당신 여자는 없을 거야. 조광지처 보내고 싸구려 같은 여자 만나서 당신 인생 그렇게 된 거 누구 탓도 하지 말고 평생 벌 받고 살아. 이 더러운 쥐새끼 같은 놈아. 라고 말이죠. 그 얘기를 듣더니 어린아이처럼 펑펑 울더라고요. 으, 바보 같은 자식.
매번 시어머니에게 당하면서 산 시간들이 아직도 분하고 억울하지만 오히려 그런 끔찍한 집안에서 벗어나 다시 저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상종하고 싶지 않아요. 저는 이른 나이에 이런 경험을 하게 된 것에 기가 막히기도 하지만 오히려 지금은 미리 알고 끝낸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가족도 상처를 많이 받았지만 지금은 잘 이겨나가고 있고요. 오히려 해방된 것에 감사하며 새로운 인생을 알차게 살아가고 있어요. 앞으로 누구를 만날 땐 정말 더 신중하게 만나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연애를 하든 결혼을 하든 그 사람만 보기보다는 주변인들도 잘 보면서 정말 좋은 사람 만나셨으면 좋겠네요. 저의 이 기가 찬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큰 조언이 되길 바라면서 이만 사연 줄일게요. 긴 사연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